자, 국경 없는 의사회. 굉장히 유명한 단체고 상식적으로 좀 알아두면 좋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꼭 알아두기 바라고요. 용어도 좀 새겨두세요. Doctors Without Borders. 그래서 borders 국경이라는 얘기고 국경 경계라는 얘기고 국경이 없는 의사들. 그래서 우리말로는 국경 없는 의사회라고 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also known as는 또한 뭐뭐로 알려진, 예, 색깔은 칠하진 않은데 알아두고요. 그 다음에 founded, 그래서 founded이라는 표현 알아둘 겁니다. All people have the right, have right to 그러면 뭐뭐에 대한 권리가 있다라는 얘기인데 medical care regardless of race라고 했고요. race라는 단어 알아볼 거고 regardless 볼 겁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별로 그렇게 어려운 게 없고요. Is limited 라는 표현 볼 거고 to developed countries 에서 developed countries라는 표현, 그 다음에 developing country라는 표현도 같이 볼 거고요. Isolated, 그 다음에 limited 표현 볼 겁니다. 다 이제 과거 분사 표현이죠. 자, 이렇게 볼 거고 그 다음에 endemic disease, 이거는 뭐 상식 좀 알아두세요. 좀 어려운 단어긴 한데 endemic disease 알아두기 바랍니다. 자, 하나씩 뜯어보기로 할까요? 자, 첫 번째 표현을 보면 founded, was founded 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기 found라는 말은 얼핏 보면 find의 과거형처럼 보이지만 find의 과거형은 found가 되고요. 이거랑 상관없이 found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설립하다 다라는 동사가 있고요. 이거의 과거형이 founded. 그 다음에 pp형도 마찬가지로 founded. 규칙 동사니까 과거형과 과거 완료형이 똑같죠. 자, founded, founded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설립된 이런 말이겠죠. 그 다음에 앞에 was가 있으니까 설립되었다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find의 과거형인 found와 그 다음에 설립하다라는 동사의 found는 구분을 하고요. 꼭 구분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말이 설립자가 되면 found에서 founder 되고요. 그 다음에 명사형이 foundation 됩니다. foundation은 뭐 설립 이런 뜻도 있고요. 기초나 토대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학생들은 알죠? foundation 그러면 이제 뭐 파운데이션 또는 뭐 foundation 이런 말 쓰는데 기초 화장, 예, 기초 화장을 foundation이라고 그러죠? 맞나요? 집사한테 물어봐야 되겠네. 자, 그러면 여기 found에서 founded, 설립된, 설립되었다. 언제? 1971년에 그랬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표현이 by a small group of French doctors. 그런데 프랑스 의사들로 of 구성된 또는 이루어진 작은 단체에 의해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of를 왜 구성된, 이루어진으로 할까요? 보통 of는 뭐뭐의라고 해석하지 않나요? 라고 했는데 원리를 알려드릴게요. A cup of coffee. 커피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이를 세 개를 썼네. 자, 그러면 여기 보통은 a cup of coffee 그러면 우리는 커피 한 잔이라고 보통은 하는데 정확하게 따지고 들면 커피가 담긴 커피잔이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잔이 한 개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내용물이다라고 하면 뭐가 어디에 담겨 있다라고 하면 되는데 사람은 어디에 담겨 있다는 말을 쓰지 않으니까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하면 됩니다. 그러면 프랑스 의사들로 구성된 소그룹, 작은 그룹이라고 하면 되겠죠. 소규모 모임, 뭐 소모임이라고 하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all people, 모든 사람들이 have the right, 뭐뭐 할 권리가 있습니다. 또는 뭐뭐에 대한 권리가 있습니다. 근데 to 다음에 만약에 동사가 나오게 되면 흔히 말하는 뭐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다. 그래서 해석은 뭐뭐 한, 뭐뭐 할. 보통은 할로 하죠. 그 다음에 앞에 이제 최상급 표현이 나오면 한으로 하면 되는데 보통은 할로 합니다. 그러면 네, 그러면 뒤에 보면 medical care 명사형이 나왔으니까 동사가 아니니까 뭐뭐 할이라는, 뭐뭐 할 권리라는 뜻은 아니고 여기는 뭐뭐에 대한이라 했죠. 뭐뭐에 대한 권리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medical care 의료 혜택이라고 보면 됐고요. care이란 돌보다라는 말이죠. 뭐 건강에 관련해서 돌본다 그래서 medical care에서 의료 해석은 의료 혜택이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의료 혜택에 대한 권리가 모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regardless 이란 단어는 알아두고요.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몸에 관계없이 이란 표현이고 of race, 경주, 경기에 상관없이 라고 할 것 같은데 그 race가 아니고요. 이 race는 인종입니다. 그 다음에 인종에 관련된 인종 간의라고 할 때 racial, 이렇게 이 단어 race, racial 같이 알아두고요. racial discrimination, discriminate가 차별하다라는 말이고 discrimination 그러면 차별, racial discrimination 그러면 인종차별 되겠죠. race가 아니고 racial 이렇게 형용사형으로 쓴다는 거 알아두고요. 그 다음에 limit가 제한이란 말인데 동사로 제한을 두다라고 했으니까 제한된, 한된 이라고 해석하면 되겠네요. 흔히 말하는 이게 PP다 또는 뭐 과거 분사다. 과거 분사가 비동사 없이 달랑 혼자 나오게 되면 형용사로서 뭐뭐한, 뭐뭐된의 뜻이 되는데 이 과거분사 앞에 비동사 이렇게 달랑 붙게 되면 합쳐서 두 개를 합쳐서 수동태라고 부르고요. 수동태는 태의 관점에서는 수동태지만 그 품사 관점에서 보면 두 개가 합쳐져서 하나의 뭐가 된다? 동사죠. 그래서 제한이 된다라고 하면 됩니다. 어디에 제한이 되냐 하면 to developed countries, 이미 developed 앞서 나간 개발이 된 나라들. 그래서 이걸 우리말로는 선진국이라고 하고요. 아직도 개발이 되고 있는 나라 그러면 한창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developing country. 우리나라도 예전에 developing이었어요. 개도국이라고 합니다. 우리말로는 개도국, 개발도상국이라고 해서 아직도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라고 해서 개발도상국이라고 하고요. 이미 개발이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developed country라는 표현을 쓰고 우리말은 선진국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4번은 isolated 나오고 또 뒤에 보면 limited 또 나오네요. isolated areas, 그 다음에 아주 외진, isolate가 국한시키다, 뭐 제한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isolated 그러면 국한된, 제한된 이란 뜻이 있는데 어떤 지역의 의미로 쓸 때는 외진, 다른 곳에서 이렇게 동떨어져 있는, 가기가 힘든 이런 지역을 isolated, 고립된 또는 외진이란 말 씁니다. 그래서 isolated, 외진 또는 고립된. 고립됐다는 얘기는 다른 지역과 연결이 안 된다는 얘기죠. 좀 어렵나요, 한글이? Isolated areas, 고립된 지역의 지역이다. 그런데 어떤 지역이냐? 오, 많이 보던 거 나오네요. Where 관계, 반갑다. 관계 부사야. 결국 뭐 관계 부사든 관계 대명사든 하는 짓은 똑같죠. 뭘? 동사를 또는 문장 전체를 그냥 형용사로 바꿔주는 거죠. 얘가 관계사든 어떤 관계 대명사든 관계 부사든 상관없이 하는 짓은 똑같습니다. 동사나 문장을 형용사로 바꿔준다. 그러면 제한되어 있다 라고 하면 제한되어 있다. 왜 되어 있다 라고 할까요? 앞에 are 있으니까, 비동사 현재 있으니까 되어, 제한된에서 제한되어 있다라고 했죠. 그럼 제한되어 있다가 또 형용사로 바뀝니다. 되어 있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resource 자원들과 훈련이 제한되어 있다, 제한되어 있는, 이거의 역할은 관계의 부사의 역할은 바꿔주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한된다가 제한되는으로 요걸로 바꿔주는 겁니다. 요걸 요걸로 바뀌는 거죠. 제한된 외딴 지역의 지역들에, 고립된 지역들에 이렇게 되겠죠. 아, 요번도 그렇게 어려운 건 없었어요. 그죠? 예, 수고했습니다.